첫째는 먹고 살려면 뭐가 필요해?
돈이 있어야죠.
돈이 있어야죠?
네.
돈이 따라준다는 얘기예요. 올해는 좀 게으름을 피운다라기보다는 딴 때보다 좀 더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된다고 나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음.
다시 시작을 한다? 어, 그 끝에 금전이 발복이 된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고은암입니다.
먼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오십육 세가 되신 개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오십육 세 개띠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?
아우, 이분들은 높고 낮음에 대한 차이가 확연하게 있고 가만히 한 곳에 있지를 못하거든.
음. 음.
성격 자체가.
음.
그래서 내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또 이제 직업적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책상에 앉아서 근무를 한다라기보다는 뭐 영업직이 됐던 뭐 기술직이 됐던 뭐 세일즈가 됐던 뭐가 됐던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은 거로 보여진단 말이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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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단점이 뭐가 있느냐, 내가 그동안 잘 해봤다가도 어느 순간에 딱 멎어요. 그건 뭐냐면 게을러.
음. 음.
그러니까 이게 안 그러신 분들도 있어. 막, 막 발발발발 거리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대중에 게으르신 분들이 있더라는 얘기야.
음.
어, 그래서 내가 목표했었던 것들이 자꾸 일 년, 이 년 늦춰지는 성향이 되게 강했는데 올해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운적인 부분에 있어서 작년까지는 꽉 막혀 있었다라면 올해는 실마리가 하나가 터지듯이 터져 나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금전도 좀 발복이 되고 하는 일에 있어서도 내가 그동안 묵혀 있었던 것들, 내가 지금 재고 처리를 해야 되는데도 안 됐던 분들, 그런 것들이 좀 되면 따라지는 게 뭐가 따라, 따라져.
음. 네. 음. 음. 음.
금전이 따라지죠. 재고 처리를 했으니까. 어?
음.
그러면서 내가 이게 조금 생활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바뀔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되게 강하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좀 게으름을 피운다라기보다는 딴 때보다 좀 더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된다고 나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음. 음. 아, 그러면 선생님, 이분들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이분들이 힘들게 했던 원인이 있다면 좀 어떤 것 때문에 눈물을 많이 흘렸던 걸로 보여주세요?
음. 이분들은 사람은 상당히 좋아요.
음.
어, 그리고 그 뭐랄까, 친화력이 좋다라 그러지.
음.
사람들하고 이렇게 모임에 있어서 이런 것들.
음.
근데 이제 그동안에 본다라고 하게 되면 이 양반들이 아무리 내가 친화력이 있어서 좋게 했다라고 얘기를 해도 내가 저 사람을 밟고 일어날 것 같으면 진짜 막 아무것도 안 가리고 죽기 살기로 해서 막 일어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.
음.
이 양, 이 경술생 개띠분들.
음.
근데 딱 올라가고 보니까 그 자리에 멈, 그 멎어버리는 그런 상황들도 많이 만드는 거로 나는 보여지거든.
음. 네.
그리고 진짜 살려고 아둥바둥 노력을 진짜 많이 했지만 아직 시기가 되고 때가 되지를 않아서 그동안 노력한 만큼 어떤 뭐 적금 통장에 적금이 많이 불려져 있다라든가 이, 이러기보다는 그만큼 또 금전도 되게 많이 샌 거로 나는 보여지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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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,
솔직히 쉬운여섯 그 경술생 개띠분들이.
음.
근데 올해서부터는 금전의 발복이 생긴다.
음.
내가 조금 조금씩 통장에 제, 그 잔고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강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야.
음.
이 쉬운여섯 되시는 분들이.
음. 네네네.
그러면 아니 내가 뭐 하는 일도 없는데 왜 그런 게 강하게 들어와?
음.
라고 할지 모르지만 뭐 누군가의 귀인 때문에 어떤 일을 다시 시작을 한다라든가 어, 재도약, 재도전 할 수 있는 해가 올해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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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해가 올해야.
네네. 아.
음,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작을 한다? 어, 그 끝에 금전이 발복이 된다.
음. 아. 그거는 그럼 선생님 이분들 올해 새롭게 무언가를 좀 시도한다든지 이런 변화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좀 해봐도 괜찮은 건가요?
네, 해봐도 괜찮아요.
음.
왜냐면 내가 내년 기운을 미리 본다라고 하게 되면 안 좋으면 하지 말라래.
음. 음.
근데 올해는 경기가 안 좋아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 십 원을 벌었으면 올해는 삼 원밖에 못 벌어.
음. 음.
그래도 내가 그거를 갖다 꾸준히 해나간다면 내년에는 그나마 조금 더 올라가거든. 오 원이 될 수도 있고.
음.
어, 그러기 때문에 이분들은 안주를 한다가 아니라 죽어라고 해야 돼.
네네네. 음. 음.
열심히 해야 돼. 그러니까 그 패턴이 높고 낮음이 막 계속 그래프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똑같이 가셔야 돼요.
음.
이분들은.
음.
그래, 그러면 따라지는 게 딱 하나 있어.
음. 어떤 게?
돈.
돈. 아. 돈.
돈은 따라져. 이분들은 우연치 않게 왜 어떤 조상이라든가 이런 쪽에 뭐 발복, 그 왜 조상 덕을 많이 입으셨던 분들, 이런 분들은 솔직히 말을 하면 누가 도와도 돕는다니까.
음. 음. 횡재수도 있다.
어.
그러면은 선생님 저 이, 올해는 진짜로 이분들은 자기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네요.
그렇죠. 내가 어떻게 마음을 먹고 목표를 어떻게 세우느냐가 이 양반들은 상당히 중요해.
음.
그리고 반면에 자, 호사다마야 좋은 사람도 있어. 근데 또 안 좋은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
음. 음.
그분들은 조상을 한번 새겨봐라.
음.
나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분들이 뭔가가 잘 되다가도 자꾸 꺾이는 원인 중에 그 집안의 조상, 어, 요런 쪽으로 우리 무당들 뭐 구태 먹으려고 저 소리 하지 아니거든요.
음. 음.
절대. 어, 조상에 대한 그런 것들 잘만, 어, 뭐랄까 굳이 굿이 아니고 치성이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방법 여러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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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럼요.
그거만 잘 해결을 해 나가면 내가 그동안 막혀갖고 있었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또 그게 술술술술 풀리는 그런 캐로 나와지니까 우리 경술생 개띠 여러분들 축축 처져 있지 말고 똑같은 패턴으로 열심히 노력을 하다가 보면 따라지는 거 딱 하나 있어.
음. 음. 풀린다. 음. 음.
이 집 진짜 뭐 문서, 뭐 일자리, 뭐 다 중요해.
네.
근데 첫째는 먹고 살려면 뭐가 필요해?
돈이 있어야죠.
돈이 있어야죠.
네.
돈이 따라진다는 얘기예요.
음, 알겠습니다.
올해.
아우, 좋네요.
음.
얘기 들으시고 많이 또 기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게 또 근데 선생님이 오늘 신점으로 어떤 누군가를 또 딱 정해두고 말씀해 주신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.
네. 그쵸. 두리뭉실하게 쉬운 여섯 경술생 개띠분들의 전체적인 기운을 본 거니까 어, 일반적으로 내 생년월일을 다 놓고 보면 어떤 것이 원인이고 어떤 것은 좋고 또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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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쵸?
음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그 메시지를 들었다라고 하게 되면 병원에 가서 예방 차원에서 어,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.
음. 음. 그럼요.
어, 그렇게 해서 한번 물어보셔라.
음. 음.
경술생 개띠분들한테 손해볼 일은 없겠다.
음.
<laughs>
아, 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고맙습니다.